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 늦은 시간입니다만 카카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영상이 글쎄요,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먼저 기술적이다. 일단 차트에 대한 부정적인 내용을 좀 지우셔야 됩니다. 대부분 많은 가치 투자하신다라고 해서 이 위에서 매수를 하시지만 가치 투자, 즉 장기죠. 장기 투자를 기업을 믿고 한다라고 하지만 수십 프로 하락이 나오면 가치 투자라는 말이 싹 들어갑니다. 예, 이게 들어가고 어떻게 될지 걱정이 많죠. 가치 투자라는 것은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기다리는 것이 가치 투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종목을 추천하고 나서 가치 투자다, 하락해도 이겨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기업에 대한, 그러니까 차트와 기술적인 내용이 아니라 기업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가치 투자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 분들이 특징이 뭐냐면 이게 높은 가격인지 낮은 가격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다 하더라도 낮은 가격이 있고요. 그리고 높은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주식은 그 기업에 있어서 높은 가격이냐 낮은 가격이냐, 즉 저평가냐 고평가냐, 뭐 여러 가지에 대한 뭐 의미를 가질 수 있겠지만 그냥 쉽게 생각하면 그냥 저렴하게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맞는 거죠. 이게 주식입니다. 거기에 있어서 기업이 어떤 역할을 해주느냐, 이제 이런 중요한 내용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비싸다 싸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준을 알 수 있는 것은 차트밖에 없습니다. 여러 가지의 어떤 뭐 지표도 있을 수 있고 어떤 뭐 여러 가지 또 얘기들이 나올 수 있긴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봤을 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트를 보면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예를 들어서요. 지금 가치 투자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 이후에 매수하신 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30만 원 가면 파시겠습니까? 아니면 12만 원만 와도 매도하시겠습니까? 본전만 와도 매도하시겠습니까? 물론 여기에서 수직 상승을 하게 되면 15만 원에서 매도를 안 합니다. 30만 원, 50만 원 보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올라오는 모습에서 이러한 변동성이 생기고 올라갔다 이렇게 빠진다라고 했을 때 본전 밑에 또는 빠진 자리에서 매도를 하게 됩니다. 심리적으로. 아무리 가치 투자한다 하더라도 한번 고생하고 본전 기회 오고 다시 하락했을 때 대부분 여기서 잘라냅니다. 아니면 본전 가기 전에 잘라냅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많은 분들이 지금 여기에서도 지금 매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개인들이. 자, 이 우에서도 많죠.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하락을 했을 때 하락 이후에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 이 어마어마한 물량들이 매도를 준비를 하겠죠. 그러면 외인과 기관이 제대로 매수해 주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상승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 그러니까 기술적인 이 차트의 흐름을 봐도요, 대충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심리적인 것까지 알 수 있다. 이런 모습의 개인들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을 때, 야, 이만큼 올라오면, 이만큼 올라오면 단순히 차트만 갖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손실도 봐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러한 수익을 갖고 있어 봐야 또 이런 마음을 알 수 있는 거고요. 이러한 하락에 대한 손실을 갖고 있어 봐야 그 마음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저도 이러한 수익은 만져보지 못했지만 이러한 손실은 제가 계좌에 갖고 있어 본 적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예, 이 차트니 뭐니 이런 거 전혀 몰랐을 때 저도 어디에서 뭐 추천을 했던, 예, 그런 종목을 처음에, 예, 거의 뭐 20년 전 얘기인데 상당히 오래전에, 예, 그냥 보유하고 있으니까, 예, 마이너스 40%, 50%가 되더라고요. 예, 아무 생각이 없죠. 그냥 올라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아, 이게 높은 자리였구나, 예, 낮은 자리였구나, 이런 거를 좀 알 수가 있죠. 제가 지금 5분 동안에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기술적인 게. 이거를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을 하게 되면 상승한 만큼 하락을 좀 해줘야 돼요. 우리가 이거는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자, 여기에서 이제 제가 바로 결론을 말씀드려보면 궁금하신 거는 과연 어디에서 돌려주느냐. 시장에 대한 급락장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렇죠? 시장에 대한 급락장이 아니다라고 하면 매도 물량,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매도, 즉 손절이라든지 돌려줘도 뭐 매도가 나올 것이고, 더 빠지면 빠지는 대로 매도가 나올 것이고, 그쵸? 지금 보시면 프로그램이라든지 기관, 외인 다 매도라고 있죠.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이 매도가 나오는, 그리고 어디에서 좀 저렴하다, 싸다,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겠느냐라는 것을 한번 이제 말씀을 드려보면, 월봉 차트에서 보면 일단 이건 정확한 게 아니에요. 뭐 누구 알 수 있는 것도 아니지만 지금 우리가 흔하게 지금 예측할 수 있는 자리가 얼마죠? 네, 7만 원, 9만 원 사이겠죠. 평균으로 봤을 때, 자, 8만 원 정도 대, 그쵸? 뭐 8만 원, 8만 원 위, 이렇게 1차적으로 보는 거고요. 2차적으로 봤을 때는 밑에 쪽이죠. 6만 원대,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무리 가치 투자다라고 하더라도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이런 데서는 가치 투자하는 것보다는 좀 밑에서 하는 게 낫죠. 자, 그리고 이제 주봉에서 제가 정리해 드리면 제가 수많은 대형주 그리고 다른 종목들 봤을 때 이 빨간 라인은 간단한 그냥 지표예요. 이거는 그냥 기준이다. 예, 기준. 제가 이제 표시한 게 기준에 대한 수치값에 대한 뭐 그냥 보조 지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빨간 지표를 제 기준을 갖고서는 많은 종목 차트를 보니까 이러한 결론이 나왔었어요. 지금 보면 이제부터 설명드려볼게요. 지금 이 지표 빨간 라인의 평균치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 자리 이렇게 11만 원과 10만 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평균이 한 11만 원 되겠죠. 이 위치에서 반등이 나왔던 자리가 이 자리고요. 이만큼의 지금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게 그냥 대충이에요. 이 자리예요. 지금 이 자리가 이탈이 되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대충 이렇게 볼게요. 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려보면, 자, 이 단순히 지표 하나 갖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수많은 종목들을 기준을 갖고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 지표를 보시면 어떻게, 네, 여기에서도 그냥 단순히 이것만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누가 봐도 여기는 중요하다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이 위치가 이렇게 기준이 되고 이 위치 기준으로 자, 이렇게 위쪽 반등에 대한 그리고 그 반등에 대한 만큼 하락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이탈을 하지 않습니까? 이탈을 했을 때 이제 봐야 될 게 뭐냐면 이만큼에 대한 똑같은 크기를 봤을 때 하락의 시점에 기준이 되는 자리가 있어요. 이 자리. 그쵸? 똑같은 간격으로 나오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기술적으로 숨길 수 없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 이만큼의 하락이 어디다? 예, 8만 원대예요. 이렇게. 지금 이 자리를 봐야 된다. 아이고, 잠시만요. 자, 제가 색을 칠해 볼게요. 예전에 제가 카카오에 대해서 분석했던 내용 혹시 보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 8만 원대가 어디냐면 상승을 시키는가 강한 저항, 그러니까 이 위치를 뚫게 되면 좋은 자리다라고 예전에 말씀드린 자리예요. 여기가. 이 위치가. 그리고 밑에 쪽도 물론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자, 그럼 일단 중요한 것은 이 8만 원대 안에서는 돌려줘야 된다. 그럼 이 자리를 돌려주지 못하면 어디가 보이시죠? 네, 이런 자리가 보이죠. 7만 원대. 자, 그러면 7만 원대 한번 보겠습니다. 이만큼 반등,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던 자리가 여기에요. 그쵸? 중심에 있어서 반등 나와서 생긴 자리가 여기죠. 그 자리. 자, 제가 막 지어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보시면 이 자리예요. 이렇게. 자, 여기. 이거는 대칭하고 얘기가 다릅니다. 이거는 대칭 이론이 아니에요. 이거는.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그 구간마다 저항과 지지, 그리고 이 종목의 상승하는 것과 하락폭에 대한 내용을 알 수 있다. 변동성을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만큼 이렇게 움직이는 변동성 또는 이렇게 이 구간에 대한 변동성, 이걸 가지고서는 상승과 하락에 대한 것과 거기에 대해서 또 매도, 즉 이렇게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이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빠진 상태, 여기만 오면 난 던지겠다. 그리고 이만큼만 올라가면 난 수익을 챙기겠다. 이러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수많은 분들이 여기에 구간마다 다 매수, 매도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 거를 제가 이제 심리적인 것까지 해서 기술적인 것을 포함해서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분석을 했을 때 많은 종목들이 적용이 됐었어요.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이 카카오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 결론이 뭐다? 일단은 자, 이렇게 보면 또 이런 말씀을 하실 겁니다. 야, 이 자리가 중요하다. 이탈되면 여기고, 이탈되면 여기고, 이탈되면 여기고. 야, 그러면 다 적용되는 거 아니냐? 예, 이런 말씀을 분명히 하실 겁니다. 그죠? 틀린 내용은 아니에요. 틀린 내용은 아니지만 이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디까지 빠지겠지, 아니면 뭐 모르니까 홀딩, 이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아, 여기 이탈되면 어디까지, 여기 이탈되면 어디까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여기에서 1억을 투자했어요. 1억을 투자하면 여기 밑으로 빠지면 아, 어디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틀리던 맞던. 그러면 1억에서 5천 빼요. 네, 손절 치는 거죠. 그리고 밑으로 빼면 나머지 또 빼요. 2,500 손절 칩니다. 그리고 나서 최저점을 알 수는 없지만, 야, 이 정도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들어가는 거예요. 조금씩 위에서 뺀 거를. 전 실제로 이렇게 합니다. 이게 수익을 보는 것보다도 더 큰 효과가 있죠. 그래서 그 위치에 대한 흐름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어디까지 빠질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 이 자리에서 보시면 이 자리에서 저항이 생기고 밀리죠. 이 이탈되면 다음 보는 거예요. 아, 이 자리 이렇게 내려올 수 있겠다. 그렇죠? 그러면 이게 별거 아니지만 수십 프로입니다. 이런 게. 그러니까 이런 것을 생각을 하고 또 이 위치에 대해서 저항. 이게 지금 지난 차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아닙니다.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이게. 이 위치들이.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인 게, 자, 밀렸을 때 반등이 나와도 어떻게 저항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을 인해서 저점을 잘 잡아서 운 좋게 저점을 잡고 반등이 나와서 수익이 나면 그것을 이렇게 수익을 챙기는 것이 아니라 수익 챙기는 구간이 또 필요하다. 그래서 내려올 때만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올라갈 때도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 저항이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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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돌파, 돌파, 돌파. 그러면 홀딩, 홀딩 이렇게 저항이면 익절, 아니면 다시 현금화. 이러한 전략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라든지 직접 이런 것을 확인해 보셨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좀, 저는 사실 이 내용이요. 이 카카오가 어떤 기업이다, 뭐 실적이 얼마나 좋다, 얘네 뭐 한대, 저는 이런 내용은 안 믿습니다. 주식에 있어서 차라리 이걸 믿어요. 이런 걸. 이렇게 올라갈 때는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야, 차트고 뭐고 필요 없어. 기업이 좋으니까 올라가는 거야. 그쵸? 내려올 때는 그런 내용이 싹 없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내려올 때는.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내려올 때는 왜 내려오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내려오는 법, 별 얘기가 다 나오겠지만 사실 실질적으로 뭐 차트를 가지고선 고점을 아는 것도 아니고 저점을 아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주의가 필요한 건 사실이다. 엄청나게 올라온다, 올라왔다라는 것을 표시해 주는 것은 오직 차트예요. 이만큼 올라왔다는 거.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얼만큼 많이 빠졌다라는 거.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함부로 우리가 저점을 잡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계획은 세울 수 있다. 기술적으로 아예 안 보는 고점 매수보다는 계산을 하면서 손절을 쳐내는, 그쵸? 손절을 하고 나서 현금화하는 전략, 이것도 기업 내용 가지고서는 안 돼요. 이건 또 기술적으로 끊어가는 그런 것을 확인을 하시면서 하셔야 된다 라는 거. 네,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면 야, 이거는 뭐 끝도 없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구간 구간별로 확인하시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밑에서 내려오게 되면 이건 쓸어 담아야죠. 그러니까 하락을 두려워하시는 것보다 하락을 엄청난 기회로 삼으시면 카카오 망할 이유가 없잖아요. 이거 담는 거죠. 가치 투자는 여기가 아니라 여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